대전역에서 이쪽 중앙시장까지고 이 다리를 건너면 또 다른 대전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대전천 위로 중앙로를 이어주는 목척교가 세워지면서 향후 충남도청에 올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졌으니 목척교는 대전의 역사를 바꾼 주인공입니다. 목척교 덕에 은행동 시대가 열리면서 이곳은 대전의 번화가가 되었는데요. 은행동 초고층 빌딩들 사이로 잘 보이지도 않는 골목 틈으로 이렇게 들어서면 아주 오래된 터줏대감이 이곳에 있다고 하는데요.
대전 중심가 뒷골목에 위치한 복싱 체육관입니다. 그래서 하도 오래됐다고 그래서 이 훈련 도장을 제가 찾아봐. 아씨,
한눈에 봐도 세월 꽤나 묵은 듯하지요. 그도 그럴 것이 전국에서도 가장 오래된 체육관이라는데요. 시간이 멈춘 듯한 겉모습과는 달리 안쪽 분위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가쁜 숨을 몰아쉬며 샌드백을 때리는 연습생. 모두들 이 권투의 미래 챔피언의 꿈을 걸고 매일매일 담금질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선수들을 이해하는 이수남 관장의 열정이 있었기에 그 긴 세월을 버티고 나온 것이 아닐까요?
이게 몇 년 됐어요, 체육관이?
한 육십오 년 됐어요.
아, 그럼 육십 년대.
예, 육십 년대.
아, 그럼 그때부터 관장님이셨어요?
제가 그 이제 육십 년 전에 제가 선수로 있었어요.
아, 선수로?
예, 선수를 하다가 제가 이제 체육관을 그 체육제에 이제 육십오 년부터 했습니다.
와, 운영하시게 됐구나. 육십오 년부터.
예.
아, 그럼 뭐 거의 오십 년도 넘었네요, 하신 지가.
예, 예.
그럼 관장님은 무슨 급이야, 이게?
플라이급이요.
플라이급. 몇 킬로?
오십일 킬로그램.
오십일 킬로. 아, <laughs> 그럼 뭐 그 국제대회도 나가, 나가시고 그런 적도 있어요?
나가서 제가, 제가
아, 그러셨어요. 여기서 배출한, 여길 거쳐간 선수들 꽤 많겠죠?
선수, 예, 많아요. 한 만 육천 명 되는데 선수는, 아, 나간 관원들은 만 육천 되는데 한 선수는 한 칠백 명 정도 돼요.
만 육천? 와, 칠백 명 정도.
예, 예. 특히 이제 자랑할 만한 선수가 염동균 선수.
아, 염동균.
예, 세계 주니어 패더급 챔피언.
챔피언이었었죠.
예.
아, 염동균 선수가 여기 출신이군요, 이 체육관에.
예, 예.
아, 잘했죠, 염동균.
예, 예, 잘했어요.
참 조그만 거.
또 오영세.
오영세.
오영세가 그 옛날에 그 문화체육, 서울 문화체육관에서 선발대회를 하는데 기자들이 다 촬영하면서 보면서 내가 옆 세칸을 보는데 하는 얘기가 제 오영세는 권투가 아니고 예술이라 그랬어요.
예. 어. 그래요?
기자들이 다.
한번 흉 좀 내보세요. 어떻게, 무슨 뉴스, 어떻게 돼? 응?
그, 걔는 좀 키가 호리호리가 커요.
아.
그래서 백스베 딱 때리고 이런 걸 참 잘해요.
아, 이 잽 같은 거.
들어오면 백스베 돌리고 돌려주고 때리고.
와, 이거 폼이 제대로 나오시는데. <laughs> 아, 그러시구나.
얘, 얘는, 얘는 염동균이고, 예, 예.
아, 염동균 선수. 아.
얘가 오영세고, 예, 예, 잘했어요.
아, 오영세 선수. 몸을 풀고 나면은 본격적인 링 위의 실전이 이어지는데요. 실력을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이죠. 기술 습득도 한계 상황에서 벗어나는 법도 링 위에서 배우는 법이죠. 그러고 보니까 우리네 삶도 링 위에 있는 것 같네요.